자, 이십삼 번은 눈에 눈꺼풀에 깜빡이는 속도가 두려움의 정도를 나타낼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our blink speed reveals how scared we are. 우리의 blink 속도가 우리의 두려움의 정도를 설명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clears throat> 자, shutter speed refers to the speed of the camera shutter. 처음에 이제 대, 비교를 해주는 거야. 비유를 드는데 카메라 셔터의 속도를 얘기해줘요. shutter speed라는 것은 무엇을 언급하냐면 어, refer to, 자, 뭐뭐를 언급하다, 지칭하다. 카메라 셔터의 속도를 이제 지칭을 하는 건데 in behavior profiling, 행동 프로파일링에서는요. It refers to the speed of the eyelid. 아, 우리가 이 셔터 스피드가 어, 카메라 스피드가 아니라 우리가 행동 프로파일링을 얘기할 경우에 그것은 eyelid의 속도, 그러니까 우리의 눈꺼풀의 속도를 의미해 줍니다. 자, when we blink, we reveal more than just a blink rate. 우리는 드러내는데요. 뭐 이상의 것을 드러내는데 단지 눈에 깜빡이는 정도, 속도, rate는 정도나 속도죠. 근데 뭐 눈에 깜빡임의 그 속도의 것 이상의 것을 드러냅니다. 즉, 눈 깜빡임이라는 것은 그냥 빨리 깜빡이는 이, 이것에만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더 많은 걸 알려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게 뭐냐면 changes in the speed of the eyelid. 그 눈꺼풀에서의 속도의 변화는요. 변화하니까 처음에는 천천히 하다 나중엔 빨라지는 그런 걸 얘기할 수도 있, 죠. 그 변화는 can indicate, 지칭해요. 뭐를? 중요한 정보를 가리키는데 어떤 정보일까? 당신이 두려움을 갖고 있다라는. 그래서 the shutter speed is a measurement of fear. 여기는 빈칸으로 내기 딱 좋아 보이죠. 그래서 두려움의 척도, 두려움의 정도이다라는 겁니다. 셔터 스피드는 뭐 서술형으로도 괜찮고요. 자, 그래서 think of an animal. 자, 이제 예시를 들어주고 있는 건데요. 예시를 들어주고 있어요. 자, 한번 떠올려봐. 한 동물인데 has a reputation, 어떤 명성을 가지고 있어. 무엇에 대한? 어, 두려운 것에 대한, 즉, 겁 많기로 유명한 동물이 뭐가 있냐면 a chihuahua might come to mind. 어, 치와와가 아마도 떠올릴 수가 있는데 in mammals, 그러니까 포유류의 가- 경우에는 because of evolution, 어떤 진화적인 원인 때문에 우리의 눈꺼풀이 will speed up, 재빨라져요. 아주 속도가 높아집니다. 단어 추론 중요하겠네요. 어휘 추론. 언제 눈 깜빡임이 빨라지냐면은 to minimize the amount of time, 시간의 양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minimize 자리도 어휘 조심해줘요. 어떤 시간이냐면 that we can see an approaching predator, 우리가 다가오고 있는 그러한 적의 포식자를, 다가오고 있는 포식자를 볼 수 없는 그 시간의 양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볼 수 없어. 눈을 깜빡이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그들이 다가오는 걸 못 보는 이유가 뭐냐면 눈을 감을 때.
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눈을 감는 그 시간의 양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깜빡이는 속도를 최대로 올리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든 말을 바꿔서 minimize를 maximize를 이용해 다른 말, 말로 바꿔줄 수가 있어. 눈을 떠 있는 기간을 뭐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뭐 눈 깜빡임의 속도를 향상시킨다, speed up 시킨다, 뭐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 있고요. 이거는 문맥의 내용상 문장이 바뀌어 있어도 어, 문장이 아예 다르게 바뀌어 나와도 충분히 가능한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문장 변형을 조심을 해주세요. 문장이 변형돼도 어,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게끔. 문장이 변형될 수 있는 문제 유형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일치불일치죠. 그러니까 눈을 감고 있는 시간을 최소화시키는 것. 그게 바로 eyelid, 그러니까 눈, 눈꺼풀이 깜빡이는 속도를 눈꺼풀이 깜빡이는 속도를 높여주는 방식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the greater, 자, 여기도 추론, 여기도 문장 변형 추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the greater the degree of fear, 두려움의 정도가 더 클수록, 그러니까 한 동물이 경험할 수 있는 두려움의 정도가 더 클수록, 그 서술형으로 자주 나오는 건 더 비교급은 항상 서술형으로 잘 나와요. 더 클수록 the more, 뭐가 더 많아져? 더 무서울수록 뭐가 더 많아질까? The animal is concerned with an approaching predator. 다가오는 포식자에 대한 어떤 걱정거리가 더 많아집니다. 그치? 그러니까 더 무서워한다는 거야. 걱정이 더 많아진다는 얘기는 더 무서워한다라는 의미를 한다는 얘기지. 어? 그 같은 얘기 아니야? 음. 두려움의 정도가 더 클수록 다가오는 포식자에 대해 더 걱정을 해. 그러니까 그 포식자에 대한 경험이, 두려움의 경험이 많아도 막 친구들이랑 뭐 부모 형제가 막 잡아먹히는 거를 봤어, 눈앞에서. 그럼 그들에 대한 두려움은 점점 더 커진다, 이런 얘기예요. 자, in an attempt to keep the eyes open as much as possible, 가능한 한 많이, 가능한 한 많이, as as possible, as as 주어 can으로 고쳐줄 수 있고요. 여기서는 어, as as 어, 뭐 they can 이렇게 할 수 있겠다. 동물들. 자, eyelids involuntarily. 자, 눈 쌍꺼풀은 무의식적으로, 비자발적으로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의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휘, 여기도 어휘 조심. in, 아, in 꼭 들어가도록. 그러니까 의도적이지 않고 나도 모르게라는 뜻이야. 그치? 무의식적으로 speed up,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치? 무의식적으로는 subconsciously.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스피드, 속도는요. When it comes to behavior, 행동에 관해서는요. 중요한 전치사죠. When it comes to. 행동에 관해서 속도라는 것은요. 거의 항상 동등합니다. 무엇과? 공포와 동등합니다. 이거는 완전 주제문이네요. 여기는 요 세 개의 단어가 비어져 있어도 충분히 쓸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자, in humans, 인간들에게서요. If we experience fear about something, 만약 우리가 무언가에 대해 공포를 경험한다면 우리의 눈꺼풀은 will do the same thing, 같은 걸 하게 될 거야. 치와와 마찬가지로. 이게 모릅니까? 치와와처럼 눈 깜빡임을 뭐 빨리 하게 될 거라고. 그래, 그게 무슨 얘기를 뭘 의미하냐면 they will close and open more quickly. 눈을 감았다 뜨는 걸 매우 빠르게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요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요 부분. 응? 요 부분과 공포의 정도, 척도라고. 어느 정도 두려워하는지의 척도가 바로 셔터 스피드를 의미해준데 예시가 거기서부터 나오죠. 여기가 A 파트, 여기가 B 파트. 예시가 어디까지냐면 어, 여기 어, 예시를 나오고 여기서부터는 어, 여기도 음, 요 자리 단어 조심하라 그랬죠. 음, 요, 요 자리도 어휘 조심, 단어 조심, 그리고 자, 비, 비자발적으로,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눈꺼풀을 빠르게, 그리고 행동학에 있어서 행동적에 관해서 그 속도라는 것은 항상 공포와 동등하다라고 얘기하는 여기 어휘. 그리고 인간들에게서 그 경험이 뭔가 그 두려움에 대한 경험이 있다면 우리의 눈꺼풀은 같은 일을 할 거예요. 치와와 마찬가지로 아주 빠르게 they will close and open more quickly. 눈꺼풀을 빨리, 어, 재빨리 움직일 것이다. <clears throat> 어휘 문제 조심하고 어휘 순서도 괜찮고요. 음, 영어 지문으로 일치불일치도 괜찮아 보여요. 당연히 빈칸도 딱 너무 보이고 빈칸으로 나오면 쉬운 문제고 유추가 너무 쉽게 나오니까 지문 변형으로 나온 빈칸은 조금 어려울 수 있고요. 지문 변형 자주 됩니다. 음, 그 다음 이십사 번. <clears throat> 자유시장이라는 것은 인류의 가장 큰 약점인 폭력에 대한 강력한 해결책. 자, 여기 꼭 적어주세요. Free market as a solution to violence. 폭력에 대한 해결책으로서의 자유시장. 그러니까 자유시장이 폭력으로부터 자유, 자유롭게 해줬다라는 점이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시장 경제와 폭력을 연관을 시키고 있다는 게 좀 특징이네요. 한번 봅시다. The free market has liberated people in a way that Marxism never could. 마르크스주의인데요. 마르크스주의는 이제 다 같이 벌어서 사회주의죠. 다 같이 벌어서 다시 그 나누는 거 똑같이 평등하게 나누는 주의예요. 굉장히 이상적인 경제 체제인데 마르크스주의는 인간의 본성과 뭐 다른 걸 무시하고 전부 모든 걸 무시하고 이상만 얘기하는 거지. 이론만 그럴듯해. 그다음 <clears throat> 그래서 the free market은 대조군을 이루어요. 막시즘과는 되게 대조적인 주의가 되는 거야. 자유경제 시장은. 자, what is more, 게다가 as a A O. Hirschman 얘기했듯이 어, 하버드 economic historian인데 유명한 사람인가 봐. 그 사람이 이제 보여줍니다. 뭐를? 어, in his classic study, 아주 대표적인 연구인데 Passions and Interest라는 데에서 자, the market was seen. 그 시장은 여겨져, 보여져. 누구에 의해서? 이러한 여러 사람들에 의해서 무엇으로서 보여지냐면은 자, be seen as 구조예요. 이거는 능동 구조라면 see A as B였을 거야. A를 B라고 여기다라는 표현입니다. 이게 수동태가 되니까 be seen as는 뭐뭐라고 여겨지다, 보여지다 이런 뜻이 되죠. 그러니까 여겨져 이 사람들에 의해서. 예. Enlightenment라는 것은 밝혀주는 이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계몽사상, 계몽주의. 그러니까 뭔가 좀 교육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야. 그런 사상가들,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시장은 어떻게 여겨지냐면 강력한 해결책으로서 여겨집니다. 어, 핵심어가 나오고 있죠. 해결책. 무엇에 대한 해결책? 인간의 가장 큰 전통적인 약점, 즉 폭력이라는 것으로부터의 해결책. 핵심 단어가 나왔습니다. 주제 단어가 여기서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빈칸 어휘 조심해 주세요. 자, when two nations meet, 어, 두 개의 국가가 서로 만날 때, 자, said Montesquieu, 몬테스크 스키인가? 아무튼 몬테스키 이런 유명한 사람. 이 몬테스키가 말하기를 they can do one of two things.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할 수 있는데 they can wage war or they can trade. 그들은 전쟁을 시작하거나 어, wage war라는 것은 전쟁을 시작하다. 이게 명사로는 임금, 월급 이런 뜻이 있는데 전쟁을 시작하다라는 뜻이죠.
자, 또는 they can trade. 그들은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무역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국가가 A와 B의 국가가 만난다는 것은 충돌이거나 아니면은 친구가 되거나 둘 중 하나라는 거야. So if they wage war, 그들이 만약 전쟁을 벌인다면 both are likely to lose, 둘 다 잃을 가능성이 있어요. In the long run, 장기적으로는요. If they trade 한다면 both will gain, 둘 다 뭔가를 얻게 될 것입니다. 부족한 걸 서로 얻게 되겠죠. 남는 걸 잉여는 남아 팔아버리고요. That, of course, was the logic. 물론 그것은 was the logic. 논리적입니다. 그게 논리죠. 그치? So behind the establishment of the European Union. 유럽연합의 설립의 뒤편에 어, 존재합니다. 이면에 있는 그러한 어떤 논리인데요. 그러니까 이걸 누가 만든 논리라는 거야, 한마디로. 유럽연합이 만든 논리다. 유럽연합 이유가 하고자 하는 목표는 그 유럽들이 똘똘 뭉쳐서 서로 세금을 많이 안 매기면서 우리가 무역을 자유롭게 하자. 마치 아주 거대한 국가처럼 어? 작은 도시들로 이루어진 거대한 국가처럼 프랑스, 독일이 다 이웃, 이웃으로 한 나라처럼 우리 경제를 돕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이건 매우 좋은 이론이 되겠죠. 그치? 전쟁은 나빠. 어, 다 잃기만 마련, 마련인데 우리가 거래를 한다고 우린 둘 다 얻어. 자, to lock together the destinies of each nation. 그러니까 함께 lock, lock이라는 것은 잠그는 거잖아요. 그치, 원래는. 어, 잠깐. 함께 이렇게 좀 잠겨져 있다. 운명을 잠그다니까 꽉 한 운명으로 묶여 있다. 뭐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것에 그 유럽 국가들의 그런 어떤 운명으로 함께 엮여져 있는 걸 바로 우리는 이유라고 얘기를 하는데 특히 프랑스와 Germany를 예를 들면 굉장히 많이 싸웠죠. 뭐 장미전쟁, 오십 년 전쟁 이러면서. In such a way, 어떤 방식으로냐면은 that they, we, they would have an overwhelming interest not to wage war again as they had done. 자, 그들이 would have 어, 아주 저항할 수 없는 흥미를 가질 수 있는 방식. 그러니까 아마도 이 방식은 서로 그 프랑스와 독일이 저항할 수 없을 거야. 왜냐하면은 이 방식은 뭐냐면 trade거든요. War가 아니라 trade를 하자라는 거거든. 자유경제 무역을 하자. 어, 전쟁이 아니라 그 방식은 얘네들한테는 굉장히 저항할 수 없는, 압도할 수, 그러니까 뭐 저항할 수 없는 overwhelming interest. 그러니까 압도적인이에요. overwhelming이 어, 저항할 수 없는이랑 같은 뜻이죠. 압도적인이. 아주 압도적인 그런 흥미거리를 줄 건데 주는 거야. 왜? War는 그들한테 너무 나쁜 거였거든. 너무 끔찍했고 서로의 국가들에게 서로 둘 다.
자, not to wage war. 전쟁을 다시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as they had done. 그들이 뭐뭐 했던 것처럼, 그들이 했었던 것처럼 to such devastating cost. 그렇게나 파괴적인 대가를 음, 대가를 in the first half of the twentieth century. 이십 세기의 지난 첫 절반, 그러니까 천구백 년대의 초반을 얘기해 주는 거야. 초, 중반. 그러니까 천구백 년도부터 천구백오십 년대 정도까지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오십 년간 끔찍한 전쟁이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이 벌어져 왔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볼게. That of course was the logic. 그것은 물론 어떤 논리냐면 그 behind the establishment of E U. 이유의 설립의 뒤편에 숨어 있는 그런 논리인데요. 우리가 이유를 만든 이유가 앞에 있는 그거라는 거야. Trade가 낫다. 이유가 주장하면서 우리가 꼭 이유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이유가 war 말고 trade 하자. 그게 뭐냐면 to lock together the destinies. 함께 묶여 있- 있는 거야. 그치? 함께 묶여 있는 것. 뭐냐면은 운명이 묶여 있어. 그것의 국가들의 특히 프랑스와 독일이라는 국가들은 서로 묶여 있는데 어떤 방식으로 묶여 있냐면은 그들이 저항할 수도 없는 압도적인 그런 흥미를 가질 만한 방식으로 묶여 있는 거야. 자, 어떤 방식이냐면은 전쟁을 일으키지 않을 않기 위해 다시는 as they had done to such devastating cost. To cost 하면 어떤 어떤 대가를 치르고예요. 그래서 아주 그렇게나도 파괴적인 대가를 치르고서 그들이 했었던 것처럼 전쟁을 했던 거겠죠. 언제? 어, 이십 세기 초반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서 와. 음. 이제 마지막 문장이 조금 길고 복잡해 보이는데 별로 어렵진 않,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프랑스와 독일의 예시를 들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그들이 전쟁보다는 어, trade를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기 때문에 겪어봤죠. 너무나 고통스러운 거를 아주 그렇게도 devastating한 cost, 아주 절망적인 황폐화시키는 대가를 치르고서 라는 의미로 쓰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 요 파트 부분이 빈칸으로 내기 제일 좋아 보입니다. 어디냐면은 The market was seen by Enlightenment thinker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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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에 의해서 무엇으로서 여겨졌냐면은 아주 강력한 해결책으로서 그 인간성의 가장 위대한 전통적인 약점 중에 하나인 violence, 폭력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